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랬죠? 우준 건드리지 말라고.
이게 우주를 위한 일인가요?
그럼 어떡해요? 남편 죽인 살인자라도 좋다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가세요. 우주까지 알게 하지 말고요.
선생님, 살인자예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우주야!
많이 안 좋습니까?
일단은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정밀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죠.
지민 씨 아직 병실이에요?
아니에요. 지금 검사실에 잠깐 왔어요.
무슨 검사요?
별거 아니에요. 왜요?
지민 씨랑 우주 먹을 거랑 옷이랑 좀 챙겨놓고 도로 들고 와서. 뭐지? 이제야 생각이 났어요. 제가 의식을 잃고 쓰러진 이후로 분명히 들렸어요. 휘파람 부는 소리. 그때 그 사건 현장에 한 사람이 더 있었어요. 박 기사님 맞죠? 저 박 기사님 도울게요. 그러니까 저 믿고 얘기해 주세요.
실은 사모님 친정 가신 날
제가 뭐 어쨌다고요?
두 분이 크게 싸운 적 있어요.
여기서 더는 망가지지 마라. 한 회사를 이끌고 갈 위인이 이렇게 바닥인 걸 남들 알까 겁나니까.
재밌으세요? 재밌으시냐고요? 엄마 놀이.
분명 부사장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재밌냐고, 엄마 놀이.
아이가 얼마 못 산다면서. 내가 그랬지. 네가 있는 곳엔 항상 불운이 따른다고. 봐. 그렇게 지키고 싶었던 네 딸이 지금 어떻게 됐는지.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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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그냥 둬. 그냥 둬. 자식 먼저 보내는 애미 심정이 어떤지 곧 알게 될 건데 불쌍하잖아. 이제 정말로 더는 볼 일 없겠구나, 우리.
유감이지만 환자한테 약물 치료가 전혀 차도를 보이지 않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한 가지가 더 있기는 한데
그게 뭐죠?
생체 폐이식이에요. 살아있는 사람 폐 일부를 절제해서 환자에게 이식하는 거죠. 하지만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전례가 거의 없고 워낙 위험한 수술이다 보니 자칫 공여자가 사망할 수도 있어서.
제가 할게요.
은수 씨.
제가 하게 해주세요.
누구시죠?
어찌 가면 되는겨?
아, 뭔 소리야? 내 손주딸인데 내가 할게. 응?
은수 씨가 하기로 했어요. 은수 씨가 적합 판정 받았어요.
어떻게 그이랑...
우주 낳아준 사람이에요, 그 사람.
꼭 수술 받게 해줄게. 우주야.
그럼 은수 씨는요? 이 수술이 얼마나 위험한지 못 들었어요?
이런 치료 안 받아 집에 갈 거야!
너 진짜!
어차피 죽을 거잖아!
내가 우주 살릴게요. 그리고 반드시 나도, 나도 살게요. 강지민 기자가 찾아왔습니다.
일본에 있는 폐이식 최고 권위자한테 수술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경험도 여기보다 많고 무엇보다 공여자도 한 명이 아닌 두 명한테서 받을 수 있어서 훨씬 안전해요. 이미 다 준비돼 있어요. 강지민 씨만 결정하면 돼요. 재은수만 떠나보내요. 그것만 해주면 강 기자, 당신 딸이랑 살게 해줄게요.
지민 씨, 병원에서 보자니까 왜 여기까지 왔어요?
오늘 병원 안 가도 돼요.
그게 무슨...
오늘 윤리위원회 취소됐어요.
그럼 다른 병원이라도 가야죠.
김호란이 살려주겠대요.
지금 그 말을 믿는 거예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어요.
그래서요?
미안해요. 헤어집시다.
두 사람 헤어진 것 같습니다. 정말 강우주를 살릴 생각이십니까?
어디에요? 비행기 시간 다 됐는데.
아직 얘기 못 들으셨나 보네요. 저랑 우주 갈 필요 없게 됐습니다.
무슨 소리죠?
이제 곧 윤리위원회가 열리거든요.
그게 무슨...
이미 취소된 걸로 아는데요. 그래서 내가 도와주기로 했던 거 아닌가요?
지금 도움이 필요한 건 제가 아니라 김호란 회장님인 것 같은데요.
속보입니다.
저 뭐야?
디오 코스메틱 김호란 회장의 비자금 조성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박영준 기자가 단독으로 보도해드립니다.
지금 화면 속 공간은 김호란 회장 개인 소유 창고인데요. 보시다시피 김호란 회장이 김향기 작가를 통해 비자금을 축적하고 있다는 의구심을 갖기에 충분한
아, 회장님, 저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고가에 매입한 그림을 왜 버려두신 거죠?
비자금 목적으로 김향기 작가의 작품을 구매하신 겁니까?
회장님, 한 말씀만
피하시죠. 회장님.
회장님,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회장님.
회장님.
그래서요?
헤어집시다.
은수 씨, 우리 연기 한번 합시다.
두 사람 사이가 묘하다는 소문이야 진즉 있긴 했죠. 근데 김향기 작업실이 그쪽이라네요.
남양주요?
어? 어머.
아우, 죄송합니다. 아, 저 화장실 좀.
지금부터 윤리위원회 시작하겠습니다.
언니.
누구시죠?
저기 있는 지은수와 같은 깜빵에 있던 동기입니다. 은수가 아이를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보살폈는지 제가 본 것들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앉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소명 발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누구 맘대로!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절대로 여기서 수술 안 시켜 내 손녀딸!
당신한테 그런 자격이나 있을까? 이제 알겠어요? 그토록 핏줄 타령이나 하던 당신이 이렇게 내 딸이랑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었더라고. 이거였어요? 당신이 그토록 숨기고 싶은 게?